고로 난 먹는다. 예, 반갑습니다. 이대길입니다. 이번에 일이 있어가지고, 고향 못 내려갔습니다. 예, 시장을 한 바퀴 돌면서 설 명절에 좀 느낌을 느끼고자 음식을 몇 가지 사왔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굴무침입니다. 이것만 먹기에 되게 허전해가지고 옛날 통닭에 굴무침, 그리고 요 치킨무, 밥이랑 소주, 맥주, 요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릴 적에 먹을 것이 궁하던 시절에는 이 닭다리 하나 먹기가 참 쉽지 않았습니다. 닭다리 먹겠다고 이 집어가는 순간 얼굴이 눈탱이가 밤탱이가 됐던 뭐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. 자, 한 잔 올리겠습니다. 이게 바로 소맥입니다. 집에 병아리를 한 마리 키웠습니다. 생각보다 너무 잘 크는 겁니다. 6개월 정도 키웠는데 이제 성체 닭이 됐습니다. 그 다음 날이 제 생일이 됐는데 제 생일상에 통닭으로 올라왔습니다. 그때 얼마나 울었던지 울면서 참 쫄깃쫄깃하게 잘 먹었습니다.
이 퍽퍽살도 뜨거울 때 먹으면은 촉촉하게 고소하게 맛있습니다. 자, 굴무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, 바다다. 통영 앞바다에서 헤엄치는 나를 발견한다.
남해 바다가 한 입에 그냥 들어옵니다. 시장 이모님이 뭐 안 사갑니까? 다음에 사겠습니다. 돌아오는데 그 돌아오는 10m 그 찰나에 이 굴이 생각이 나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완전히 막 굴을 두 팩을 살라 그러다가 제 혼자 먹어야 되니까 한 팩만 딱 사왔습니다. 굴을 두 팩 사오면 완전히 굴인데, 예. 하나만 사왔습니다. 자, 한 잔 올리겠습니다. 원래 이래 설 연휴나 추석 연휴 때는 가족들하고 도란도란 어울려가지고 먹는 게 가장 최고지만은 저처럼 연휴 때 못 가시고 혼자 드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다들 이 식사라도 든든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양념치킨은 굳이 안 사도 됩니다. 소스가 이렇게 있어가지고. 요래 먹으면 이제 치밥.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붙어있는데 오돌뼈를 무조건 먹습니다. 네. 자, 아, 별미다, 이거. 야, 굴 향기가 미쳤습니다. 이 굴이 지금 먹지 않으면 제철이 지났기 때문에 얼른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
피디님, 향기가 기가 막히죠?
아, 장난 아닙니다.
제가 방금 몇 점 나눠줬는데 촬영을 안 하고 굴 먹는다고 정신이 뭐 제정신이 아닙니다. 네, 그만큼 이제 설날에는 음식도 이제 나눠 먹으면서 하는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저는 비록 혼자 먹지만은 여러분들은
혼자인 것이 쓰라린가? 쓴맛은 쓴맛으로 달래는 것이다.
맛있게 드십시오. 매콤한 어떤 뭐 소스를 반죽에 바른 건지 모르겠는데 이 시장 통닭 특유의 이게 매콤한 향기가 배어 있습니다. 마지막에 이제 닭다리를 먹는데 맛있어가지고 바로 또 먹겠습니다. 탄수화물 한 입 집어넣고.
닭다리를 두 개나 먹는다는 것은 인생에서 느낄 수 있는 몇 안 되는 횡재다. 고마운 닭에게 최대한의 경의를 표한다.
우리 대한민국이 나는 자랑스러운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외국 나가면은 이 굴이 굉장히 그 고급 음식입니다. 우리나라는 완전히 굴 보유국입니다. 굴 보유국, 이대길 보유국. 뭐야. 피디님, 와 그럽니까?
고로, 나 먹는다.
예, 어머니한테 전화 한 통 넣겠습니다. 예, 어머니. 예, 대길입니다. 가족들하고 도란도란 잘 지내시고, 예. 뭐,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우리 어머니 사랑합니다. 예, 아버지도 안부 전해드리고, 뭐, 용돈 붙여드렸습니다. 아닙니다. 키워주신 것도 있고, 늘 어머니 은혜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이걸로, 가족들하고 맛있는 거 많이 사드시고, 예. 예, 또 전화 드릴게요. 예.
되게 효자시네요.
아, 뭐, 이거 용돈 보내드리는 건 자식으로서 당연한 도리다.
근데 얼마?
2만원. 어머니, 아버지 한 끼 든든하게 드실 수 있는 금액이 2만원인데. 여러분, 금액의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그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. 이게 통닭을 먹다 보면은 일반 치킨이 아니고, 이렇게 통으로 이게 뼈 사이사이에 붙은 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음식을 통으로 잡숴봐야지 이 부위가 어디 붙어 있고 이 부위는 어떤 맛을 내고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. 한 잔 드리겠습니다.
굴무침을 팔길래 샀는데 이 굴젓하고 또 다른 느낌입니다. 이게 굴젓은 김치로 따지면 굴젓은 이제 김장김치고 요거는 겉절이, 겉절이 느낌인데 굉장히 피디님 맛있지 않습니까?
네.
이야, 이 굴을 먹고 싶었던 이 꿀뚝 같은 마음이, 아, 그 굴뚝이라는 게 굴뚝인가? <laughs>
고로 난 먹는다.
저는 이 국산이 참 좋습니다. 국산. 어릴 때부터 이거를 제일 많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. 혹시나 이걸 보고 계시는 광고주분 계시면은 주저하지 마시고, 저한테 뭐 좋은 제안 넣어주시면 여러분들하고 간접적으로나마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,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먹다 보니까 어느덧 마지막 한 입이 남았습니다. 요 소주 조금 남았고, 소주 조금 남았고 맥주도 조금 남아가지고 타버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이 연휴가 아마 끝났을 겁니다. 끝났을 건데 올해 남은 11개월 동안 파이팅 하시길 이 이대길이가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 부위 닭날개 잘 먹겠습니다.
내 사전에 잔반은 없다. 남기지 않고 모조리 먹는 것이 닭에 대한 예의고 통닭집 사장님에 대한 보답이다.
자, 이렇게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.